평상시 알고 지내던 라오스 여성에게 메시지가 오는 거예요. 무슨 메시지인가 봤더니 혹시 한국에 좀 나갈 수 있는 방법과 사람을 좀 소개해 주시면 안 되겠느냐. 그게 무슨 얘기인가 했더니 요즘 라오스 서민 경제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라오스 사람들이 지금 한 달 일하면 월급을 한 20만 원 정도 받아요. 한국 돈으로. 근데 태국에 나가서 일을 하면 한 65만 원 정도, 70만 원까지 받아요. 그래서 라오스 사람들이 육로를 통해서 태국으로 일하러 사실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또 태국 사람들은 태국에서 일하면 70만 원 받지만 한국에 가면 먹고 자고 쓰고 200만 원 이상은 저축을 하니까 태국 사람들은 또 한국을 많이 나가죠. 그래서 한국에 불법 체류하는 외국인 중에서 중국인 다음으로 태국인들이 많죠. 한국 내 불법 체류하는 취업 근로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머리가 조금 깬 라오스 사람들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뭐 노소는 아니겠죠. 노인네하고 어린아이는 아닐 것이고, 남자들도 한국에 나가는 것을 굉장히 희망하는데, 그것은 이제 계절 근로자, 한국의 지방자치단체와 라오스 노동부의 협의하에 합법적으로 나갑니다. 가끔 공항에 가면 제가 영상에 올렸던 한국으로 취업 가는 분들, 주로 100명이 나가면 남성이 한 80명이고 여성이 한 20명 정도 되는 비율인데, 그것도 사실 그렇게 나가려면 여기서 아마 라오스 업체나 인력 송출하는 업체에 한 200만 원 정도 돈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라오스 사람들이 200만 원이면 엄청나게 큰 돈이잖아요. 거의 한 1,600불 정도 되는데, 그러면 거의 한 15개월치 월급을 줘야 되니까 그 돈을 라오스에서 주질 못하고 이제 업체에서 데리고 나가면 한국에 나가서 이제 3개월 후부터 급여를 받고 수익이 발생하면 거기서 이제 공제해서 그 업체에서 200만 원 정도 회수를 하고 이제 나머지를 본인에게 주는 그런 시스템이란 말입니다.
근데 일반적인 라오스 여성들은 그런 업체에 노동부, 라오스 노동부, 그 다음에 한국의 인력 송출 업체에 속해서 나가기에는 제한 조건에 많이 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혹시 한국에 지인이 있으면 비엔티엔에 사는 한국 사람 중에서 한국에 조금 인맥이 있고 비엔티엔에서 또 활동하는 것이 좀 영역이 넓은 한국인이면 도움을 요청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뭐 제가 유튜버도 하고 투어 여행업도 하고 하니까 제가 알던 이제 라오스 가이드를 통해서 저를 알게 된 라오스 여성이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정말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좀 도와드리고 싶은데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 라오스 여성이 한국으로 취업하기 위해서 한국의 어떤 업체가 초청을 하고 그 초청에 준하는 서류를 다 맞춰서 또 한국 대사관, 라오스 주재 한국 대사관에 접수를 하고 한국의 고용노동부라든지 외교부에서 사인을 줘야만 입국이 가능한데 정말 라오스 사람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망망대해에서 정말 구명조끼 하나 없이 바다를 떠도는 듯한 것과 비슷한 입장에 놓이게 된다는 것을 잘 아니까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유튜브에 라오스 여성을 좀 한국으로 데려가실 분들 있으면 좀 연락 주세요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 또 연락을 주신다 하더라도 모두 다 라오스 여성들을 데리고 나갈 수 있는 입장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저 또한 잘 알지요. 그런데 이틀 전엔가 제 구독자님이잖아요. 가끔 댓글도 리얼 댓글, 체험 댓글, 공감 댓글 잘 올려서 제가 가끔 영상에 소개했던 그분도 저한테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라오스 정말 목가적이고 전원적인 풍경 즐기기 위해서 와서 시골 다니고 산골길 모터사이클 타고 다니다 보니까 비포장이 워낙 많아서 이곳저곳 다니시면서 허리에 무리가 와서 허리 디스크 통증 때문에 한국에 치료차 들어가셨대요, 며칠 전에. 그런데 그 며칠 전에 한국에 들어가신 우리 구독자님한테도 그 산속에 다니면서 이렇게 친해졌던 라오스 여성들이 쪽지가 온다는 거예요. 한국으로 취업 나갈 수 있는 길을 좀 도와달라. 그러면서 구독자님 하시는 얘기가 일개 개인 여행자인 저에게도 이런 부탁을 하는 입장이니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비엔티엔에 조금 문어발식으로 활동하고 인맥이 좋은 한국인들에게는 얼마나 많은 부탁이 들어오겠습니까? 또 그 과정에서 또 그럴 능력이 안 되는데 그렇게 해주겠다 해서 어떤 이익을 취하게 되면 라오스에서는 취업 사기, 인신매매, 불법 취업 알선으로 큰 처벌을 받게 되는 거거든요. 참 답답하더라고요. 제 생각 같아서는 라오스 남자 여자를 떠나서 잘 살 수 있는 길을 제가 라오스 와서 살고 있으니까 좀 알려드리면 좋겠는데 그럴 능력은 안 되고, 라오스에서 도회지로 나와서 열심히 일해야 250만 깁 받아서 자기가 한 100만 깁 쓰고 집에 150만 깁 보내야 150만 깁이래야 뭐 한 돈 70불 정도 되는데 70불이면 한국 돈 9만 얼마잖아요. 그거 가지고 시골에 있는 부모님이나 형제나 어린 조카들이 생활하기 부족하니 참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나 제가 큰 도움이 안 되는 거. 그래서 그렇게 메시지를 보냈죠. 안 된다 할 수는 없고, 그래 오가는 사람들 중에서 혹시 가능한 도움을 줄 만한 사람이 있으면 연락을 드릴게요. 기다려 보세요. 그러나 기대는 하지 마세요. 이 정도로 알려드렸어요. 처음부터 안 돼. 할 수 없어. 너는 한국을 못 가. 너무 절망적이잖아요. 근데 제가 어제도 붓다파크 가서 이렇게 보니까 라오스인들은 별로 놀러 다니는 사람들이 없어요. 백화점이나 시장이나 쇼핑몰에 가도 또 재래시장을 가도 코로나 이전보다 라오스 사람들의 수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위축돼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물가는 자꾸 올라가는 거예요. 깁이 하락을 하다 보니까 매대에 놓인 물건들은 그 전에 80만 깁에 팔던 게 지금은 250만 깁이 돼 있고, 그 전에 5만 깁이면 살 수 있었던 것을 지금은 12만 깁을 줘야 사는데, 그렇게 되면 월급이 그 전에 80만 깁 받았으면 지금은 한 400만 깁 정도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따라가 주지를 못하니까 대체적인 라오스 서민들은 한국을 가고 싶다라는 어떤 그 신기루, 모래가 사방 깔려있고 물 한 모금 없는 사막에서 오아시스 신기루를 보고 싶어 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 라오스가 잘 살려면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남자들이 일을 해야 되고요. 제조업이 발달이 돼야 되고요. 일자리 고용 창출이 많이 돼야 되는데, 그것에 라오스가 그런 것들을 이뤄내기에는 너무 열악한 환경인 것은 분명하거든요. 그래서 국민의 100으로 본다면 80%는 굉장히 어려운 빈, 못 사는 쪽에 속해 있으니 그런 고민을 하는 것이고, 잘 사는 20% 정도는 오늘 이 순간에도 한 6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를 주고 베트남으로 관광을 다녀요. 라오스 잘 사는 사람들은 이웃 태국으로 투어를 나가고, 한국 투어가 많았을 때는 라오스 가이드들이 한국 투어를 많이 했죠. 중국 투어보다, 태국 투어보다, 베트남 투어보다. 한국 투어가 재미있고 돈도 좀 더 되고 일당도 더 받으니까 한국 투어를 나가면 그래도 하루에 무조건 40불, 50불을 벌거든요. 팁까지 해서. 더 버는 수도 있고요. 하루에 40불, 50불을 번다는 것은 거의 뭐 100만 깁을 번다. 그러면 라오스 일반 서민들의 월급 한 35%를 하루에 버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라오스 투어 가이드들이 한국 투어에 모두 투입됐던 그 인력이 지금은 베트남 가는 육로 여행단이나 라오스 내국인 잘 사는 20% 상류층 사람들 모시고 베트남 다낭도 가고 호이안도 가고 뭐 나짱도 가고 하노이도 가고 호치민도 가고 많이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그 같이 간 라오스 상류층들은 또 6, 70만 원 주고 5박 6일짜리 버스로 가지만 베트남에 가서 나름 또 돈을 쓰고 옵니다. 그리고 베트남 다녀온 다음에 또 중국을 가고요. 싱가포르를 가고 일본을 가고 한국을 갑니다.
그게 이제 20% 상류층들이에요. 제가 자주 같이 동행하던 라오스 가이드 고참이죠. 그 여성도 애기 엄마예요. 페이스북에 올라온 사진 보면 오, 한국 가 있어요. 제주도 가 있어요. 롯데월드에 가 있어요. 오, 또 다음 주에 보면 싱가포르 가 있고 일본 가 있고, 오, 저번에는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까지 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누구랑 간 거야? 라오스 사람들 관광단이에요. 근데 라오스 사람 관광단은, 우리 한국 그룹 관광단은 요즘 옛날에 20명, 30명 그룹이 많았지만 요즘은 들어와도 10명, 15명 크면 아니면 6, 7명씩 들어오는데 라오스 사람들은 그룹이 커요. 막 3, 40명씩 모시고 나가니까 한국 투어할 때보다 더 재밌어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라오스 여성으로 태어나서 라오스 가이드 하면서 전 세계에 다닐 수 있다는 것은 축복이죠. 근데 그렇게 다닐 수 있는 그 라오스 가이드 집안도 보면 군 출신이나 또 기업인 출신 상류 15%에 속했던 집안의 자녀거든요. 그러니까 대학교 다니고 대학 졸업하고 영어 좀 하고 라오스 가이드로 취업 알선돼서 나와서 저하고 한국 투어를 했던 그런 사람들이 이제는 다른 나라로 가고 있어요. 한국 투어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도 또 지난주에도 그런 연락을 받았어요. 한국에 혹시 기업하는 사람 아니면 한국에 가정부라도 좀 보내달라. 이 가정부로 보내달라는 이 부분에서 자칫 잘못하면 나이 드신 한국 할아버지에게 젊은 처자가 돼서 가는 그런 경우가 나올 수 있는데, 그런 것 때문에 라오스 주재 한국 대사관에서는 심사를 철저히 합니다. 개인 초청장 양식을 써야 되지만 그것을 굉장히 정확하고 용의주도하게 파악을 하고 쉽게는 보내지 않는다는 거죠. 또 유튜브 영상에는 한국 남성을 만나면 한국을 쉽게 갈 수 있고, 또 나이 드신 분이라도 라오스 여성들이 그런 거 저런 거 때문에 한국인이라면 뭐든지 누구든지 좋다, 다 이룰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서 많은 한국 분들이 개별 여행객이 돼서 이 라오스의 힐링 투어가 아닌 젊은 여자들과 어울리기 위해서 너무 많이 오고 있다는 것. 아무튼 우리나라가 잘 살고 라오스가 못 살고 그 과정에서 라오스 경제가 힘들어지면서 서민들이 라오스에서 일자리로 한 달 일해서 버는 돈으로는 도저히 나와 내 식구들이 살 수가 없으니까 그런 꿈을 꾸는 겁니다. 우리도 옛날에 그랬잖아요. 해외로 취업 가서 돈 벌어서 가족들 살리고 자녀들 대학 보내고 그 돈으로 아파트 사고 집 사고 땅 사서 또 나름 부자 돼서 잘 사신 분들이 있었고, 그분들이 한국으로 송금해오는 US 달러가 한국의 외화가 부족할 때 국고에 외환 보유고에 큰 일조를 해서 나라 발전을 부흥시켰던 그것도 다 아실 겁니다. 지금 라오스가 그런 시간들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힘든 라오스 사람들의 해외로 나가고 싶어하는 그 욕망과 그 소망이 이용돼서 어떤 성적인 놀이개가 된다든지 성적인 것을 해결하는 도구로 쓰임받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 그리고 정말 돕고는 싶은데 개인 자격으로 인력을 송출할 수 없다라는 것이 안타깝기만 한 오늘이라서 이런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라오스에 어제 오늘 폭풍이 온다고 해서 바람은 안 부는데 폭풍 전야처럼 비만 하루 종일 내리고 있답니다. 한국도 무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하니까 늘 여름철 건강에 유의하시고 좋은 거 많이 드시고 잠 푹 주무시고 체력 떨어지지 않게 잘 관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